대한성공회 청주산남교회 십자가의 길 묵상 2022년 3월 25일 사순주간 금요일 사순대재 21일째입니다.
제1처.
예수님, 저희는 오늘 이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묵묵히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당신과 스스로 감내해야 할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힘겹게 걷고 있는 세상 모든 이들을 만나고자 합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사랑하시는 모든 사람을 위해 당신과 함께 걷는 법을 배우게 해 주십시오. 또한 저희의 삶 역시 자신을 위해 걷는 것이 아님을 배우게 해 주십시오.
십자가의 길 제1처. 당신께서 우리 구원을 위해 걸으셨던 십자가의 길, 그 시작은 사형 선고입니다. 당신을 따라 나선 우리도 이제 내 안에 가려진 욕망, 이기심, 자기 연민에 사형 선고를 내리며 첫 걸음을 내딛습니다. 일상에서 만나는 순교의 모든 초대에 기꺼이 응답하는 순간이 바로 저희가 걸어가야 할 십자가의 길의 시작일 것입니다. 예수님, 저희는 이미 세상에 죽고 자아에 죽기로 선고받은 사람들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제2처 예수 십자가를 지시다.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하시더니 당신께서는 저보다 먼저 십자가를 지고 앞장서십니다. 십자가 말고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당신의 뒷모습이 보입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 모든 것을 버리신 예수님. 자신을 버려야 진정한 십자가를 질 수 있음을 보여주시니 저희도 주어지는 모든 상황에서 나를 버리게 하소서. 씨앗을 심기 위해 먼저 돌을 골라내듯 십자가를 내 몸에 심기 위해 뿌리 깊은 내 뜻을 버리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게 하소서. 3처 예수 첫 번째 넘어지시다. <clears throat> 육중한 십자가의 무게에 짓눌려 결국 당신은 넘어지셨습니다. 당신은 저희의 죄 때문에 넘어지시는데 저희는 한낱 자아의 욕심에 눌려 넘어집니다. 그러면서도 왜 넘어져야만 하는지 아직도 온전히 깨닫지 못합니다. 저희의 죄는 당신을 넘어지게 하고 저희 자신도 넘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넘어짐도 십자가 길의 일부이기에 고통이 아무리 극심할지라도 당신이 저희를 위해 마련하신 때에 기꺼이 넘어지게 하소서. 넘어지는 순간에도 당신을 사랑하겠나이다. 사처 예수 어머니를 만나시다. 십자가 길에서 만나신 성모님이 당신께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을지는 굳이 말씀치 않으셔도 충분히 알 것 같습니다. 저희는 턱없이 부족하오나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성모님 같은 수도자가 되고 싶습니다. 성모님의 끝없는 인내와 희생, 지극한 사랑이 당신께 둘도 없는 위안이 되었던 것처럼 저희의 인내와 희생, 지극한 사랑이 세상 모두에게 더 없는 위안이 되게 하소서. 하오나 저희는 나약하오니 힘들고 지쳐 어머니를 부를 수조차 없을 때 어머니, 저희를 만나 주소서. 제5처 시몬이 예수를 도와 십자가를 지다. 금방이라도 허물어져 버릴 것 같은 당신의 모습과 피곤에 지치고 마음 아파하는 이웃의 모습이 겹쳐집니다. 예수님, 지금 저희에게 당신의 그 십자가를 주십시오.
당신의 십자가는 애초부터 저희 모두의 것이기에 십자가를 대신 지는 것 역시 바로 저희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하오니 행여 무슨 큰 도움이라도 주는 양 너그러운 척 할 것이 아니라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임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온 세상이 예수님을 도운 사람으로 시몬을 기억하듯 저희의 이름은 사라지고 예수님을 돕는 제자라는 이름만 남게 하소서. 제6처 베로니카 예수의 얼굴을 닦아드리다. 피땀으로 얼룩져 일그러진 당신의 얼굴이 보입니다. 제 삶의 길에서 넘어지고 쓰러져 홀로 울고 있을 때 제 눈물을 닦아주시며 다시 일어설 힘을 주셨던 당신이 보입니다. 제 자신과 교회의 쇄신, 저희의 기도가 절실한 세상 모든 이들을 위해 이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지만 작고 소박한 것의 가치를 자꾸만 놓치며 살아갑니다. 주님, 지금이라도 저희들을 위해 피땀 흘리신 당신 얼굴을 닦아드릴 수 있는 은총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제7처 예수 두 번째 넘어지시다. 예수님, 당신은 또 넘어지십니다. <clears throat> 수없이 넘어지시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저희들의 아둔함으로 당신은 또 넘어지셔야 했습니다. 당신을 외면하고 이웃의 고통도 온전히 안아주지 못한 저희를 대신해서 넘어지신 예수님.
이제 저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진정 당신과 함께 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넘어짐도 수치와 모욕이 될 수 없사오니 예수님, 당신과 세상 모든 이를 위해 희생과 봉사와 인내의 넘어짐을 기꺼이 저희에게 허락하소서. 제8처 예수 예루살렘 여인들을 위로하시다. 눈물의 의미도 모르면서 울고 있는 제가 여기 있습니다. 어리석게도 저는 당신의 고통을 바라보며 우는 것, 이웃의 아픔을 바라보며 연민의 마음으로 우는 것이 그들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 저는 이제 제 자신을 위해 웁니다. 저의 죄에 대해서, 저의 불충실함에 대해서 웁니다. 저의 못남으로 충분히 사랑받지 못한 제 이웃을 보며 웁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함으로써 참된 신앙인이 되고 참된 제자가 되도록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제9처 예수 세 번째 넘어지시다. 당신은 이제 십자가를 질 힘만 남았습니다. 땀을 닦을 힘, 부당함에 눈물 흘릴 힘, 신음소리를 낼 힘조차 없고 오로지 십자가를 질 힘만 남은 예수님. 하지만 아직도 저희 안에는 부당함에 투덜거릴 힘, 자기 연민의 눈물을 흘릴 힘, 악습을 유지할 힘, 타인을 판단하고 오해하며 심지어 미워할 힘까지 남았습니다. 예수님, 저희에게도 십자가를 질 힘만 남겨주십시오. 수백 번을 넘어져도 끝까지 일어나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제10처 저들이 예수의 옷을 벗기다. 예수님, 십자가 길은 어디까지입니까? 그토록 극심했던 고통이 아직도 멀었습니까? 그들은 침뱉고 모욕하는 것으로는 모자라 옷까지 벗겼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을 가리던 모든 것들이 벗겨졌을 때에도 의연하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저희도 자존심의 겉옷, 위선의 겉옷을 벗어버리게 하소서. 그 어떤 모욕도 당신을 예수님이지 못하게 할 수 없었듯이 저희가 맛보게 될 그 어떤 수치스러움도 저희를 당신과 떼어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11처 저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당신을 따르는 자가 길에서마저 끝까지 저희를 따라오는 욕망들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의 욕망들을 당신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저희는 십자가 아래에서 열리는 구원의 길에 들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차라리 지금 당신과 함께 죽는 것이 행복이라 여겨질 그날까지 자신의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예수님 당신과 함께 걸어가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12처 예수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다. 예수님, 당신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써 온 세상을 구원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이렇게 당신의 죽음으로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저희를 대신하여 돌아가셨기에 저희가 걷는 이 길은 이제 죽음이 아니라 생명으로 완성됩니다. 저희는 인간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놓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당신의 모습에서 세상의 가장 고귀한 사랑을 발견합니다. 주님, 저희가 일상의 사소한 모든 일에서 자아의 죽음을 택할 때마다 세상에 당신 십자가의 사랑을 드러내는 제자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저희가 순교의 초대에 응할 때마다 세상에는 또 다른 생명이 탄생할 것입니다. 당신이 다스리시는 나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것입니다. 제13처 <clears throat> 제자들이 예수를 십자가에서 내리다. 이제 모든 고통은 끝이 났습니다. 당신을 향한 채찍질과 발길질, 침뱉음이 멈췄고 더 이상 욕설도 들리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은 어머니의 품에서 그리도 원하셨던 평화와 안식을 누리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높이 들리셨던 당신께서 땅으로 내려오시니 한없이 하늘로 솟구쳤던 제 허영과 욕심, 교만도 당신을 따라 땅으로 내려와 어머니 품에 안겼습니다. 예수님, 아직도 사랑하기를 주저하는 저희를 성모님처럼 온 세상을 따뜻하게 품어주는 제자가 되게 하소서.
14처 예수 무덤에 묻히시다. 모든 수난과 고통의 흔적이 사라졌습니다. 마지막까지 흐느끼던 울음소리마저도 들리지 않습니다. 저희를 구원하시고자 흙에서 난 인간의 마지막 장소까지 당신은 내려가셨습니다. 그 겸손의 길을 저희도 따라 걸어가고자 합니다. 당신과 함께 밑바닥까지 내려가려 합니다. 낮아짐으로써 아파 신음하는 이들의 상처를 감싸주고자 합니다. 주님, 부족한 저희와 함께 이 길을 걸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죄인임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당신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나 봅니다. 아무리 당신과 함께라 해도 십자가의 길을 선뜻 따라 나설 마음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자존심을 버리고 내 뜻과 소유를 못 바꾸라면 죽을 것처럼 고통스러우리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조금은 더 가벼운 마음으로 다시 당신 앞에 섭니다. 기도의 삶은 다시 시작하는 삶이기에 저희는 또다시 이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르코복음 12장 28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율법학자 한 사람이 와서 그들이 토론하는 것을 듣고 있다가 예수께서 대답을 잘 하시는 것을 보고 모든 계명 중에 어느 것이 첫째 가는 계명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첫째 가는 계명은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느님은 유일한 주님이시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이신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여라.
또 둘째가는 계명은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이 말씀을 듣고 율법학자는 그렇습니다, 선생님. 하느님은 한 분이시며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은 과연 옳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시는 것을 보시고 너는 하느님 나라에 가까이 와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런 일이 있은 뒤에는 감히 예수께 질문하는 사람이 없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안녕히 주무십시오.